우리 아군이잖아요. 왜 아- 내부 총질을 하냐고요.
아니, 다 안고 가요.
지도기 다 떠나고서 정신 차릴 거예요?
예.
아니잖아요.
시민들이 여기 못 오셔가지고 여기 시민들하고 인사를 해야 되는데 잠- 잠시만요. 앞에 나가서.
아니, 내정자가 지금 계속해서 내부적으로 총질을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계속해서 한동훈이나 조명태가 뭐라고 하고 있어요? 그걸 갖다 통제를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갖다 다 버릴 거예요?
함부로 안 되지.
어? 말을 갖다가 그렇게 함부로 하면 됩니까?
왜 펄 다 까먹고 있어?
어?
제가 다 안고 가겠습니다.
똑바로 하세요 좀.
안에 가서. 홍 교수 온다 그랬으니까.
예예예. 예.
온다 그랬으니까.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사람 제일 많이 오는 데 내가 잘 저기 출근하시는 분들 제일 많으세요. 아니, 출근하는 분 아니라 나오는 김문수!
여기 나온 사람들.
어제 여기 사시겠어요? 여기 여기서 여기서 나오시는 분.
이쪽에 계셔야 돼요. 여기 계시면 다 안 돼요. 예, 예, 예.
안내 좀 해주세요.
이쪽으로 지나가셔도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통행을 좀 뚫어주십시오. 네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좀 뚫어주세요. 여기, 여기 좀 뚫어주세요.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 좀 뚫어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아, 여기 막지 마세요. 여기, 여기 막지 마세요.
선생님, 저도 사진 좀 하나 찍어주시면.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나가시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나가세요.
예, 예. 예, 가시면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하셔도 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네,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아, 죄송합니다. 조심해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여기도 계십니다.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잘 다녀오세요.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안 길을 안 되고요. 네네네. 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김문수입니다.
잘 다녀오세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같이 가셔서 앞에서. 네, 사진 좀 찍으신다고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가십시오.
잘 다녀오세요.
재욱 선배, 재욱 본부장님 말씀드렸어요.
주민들 지나가셔야 됩니다. 반장님들 양쪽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저기 저기 조금만 더 좀 밀어줘.
김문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문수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김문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